안녕하세요, 이수연입니다. 여러분에게 오늘은 제가 이 헤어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어, 리스태포드 너리싱 오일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잦은 염색과 고데기와 그리고 어, 펌으로 인해서 이 긴 머리가 많이 손상이 됐는데요. 근데 이거를 또 샵 가서 이제 케어를 받자니 여유도 없고 바쁜 직장인분들도 여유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뭐가 좋을까 찾아보다가 이 아이가 저한테 다가왔습니다. 어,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대로 손이 가더라고요. 제가 한번 이걸 지금 발라보겠습니다. 자, 많이 짜실 필요도 없어요. 진짜 제가 긴 머리인데 긴 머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 번만 짜셔서 손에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면 어, 향도 너무 좋아요. 원래 오일, 오일이라고 하면 되게 막 느끼하고 이런 향인데 부드럽고 너무 상큼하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어, 손은, 손도 씻을 필요가 없어요. 짜잔! 원래 끈적이고 되게 떡지고 그러잖아요. 그런 게 전혀 없이 하루 종일 이렇게 촉촉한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. 여러분도 건조한 겨울 이 오일과 함께 산뜻하게 보내세요. 안녕! <laughs>